깨비키즈.
아기상어 크리스마스.
조슈아, 뭐해? 크리스마스 트리 만드는 중이지. 너도 같이 할래?
아니, 난 그냥 구경할래.
너 힘들고 어려운 친구를 잘 도와줘야 산타 상어가 선물을 주신다고.
<laughs> 뭐? 산타 상어? 말도 안 돼. 그건 아기 상어들이나 믿는 거지.
아, 아니야. 산타 상어는 정말 있어.
<laughs> 뭔 소리야? 빨리빨리 끝내고 우리 복어 공놀이나 하자. 어?
아, 안 돼. 엄마 심부름 가기로 했어.
뭐? 갑자기 왜?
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들어야지. 산타 상어는 착하고 멋진 상어에게 선물을 주신댔어.
뭐?
<laughs> 망치, 너 정말. 아, 아니야. 친구랑도 사이좋게 놀아야지. 그래야 산타 상어가 선물을 주실 거야. 친구야, 나 화내기 싫으니까 저쪽으로 좀 비켜줄래? 나 산호트리 만드는데 방해되거든.
알았어.
아이고, 여기가 아닌가? 아, 아기 상어야, 여기가 문어의사 병원이 맞냐?
아니요. 문어의사 병원은 저기 산호초 너머에 있어요.
그래? 아, 내가 길눈이 어두워서 그러는데 안내를 좀 해줄 수 있겠니?
제가요? 전 지금 바빠서. <laughs> 얼른 저쪽으로 가보세요.
아유, 그렇구나.
할머니, 제가 길을 알려드릴게요.
어, 그래. 아유, 정말 고맙구나.
저를 따라오세요.
넌 정말 친절한 아기 상어야.
뭘요? 이리 오세요. 할머니, 저기 보이시죠?
아이고, 그렇구나. 정말 고맙다.
<laughs> 아니에요, 할머니. 할머니, 메리 크리스마스.
<laughs> 그래, 아기 상어 너도 메리 크리스마스다.
어떡해! 다시 한번 힘을 내봐!
어? 열대어들아, 무슨 일이니?
아기 상어 도망쳐!
걱정 안 해도 돼. 그냥 도와주기만 할 거야.
정말?
그럼, <laughs> 크리스마스잖아.
이야,
예!
우와,
고마워. 뭘? 난 이만 가볼게. 안녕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!
조슈아, 아침이야. 어서 일어나.
어? 아, 맞다! 엄마, 아빠, Merry Christmas!
Merry Christmas. <laughs>
우와, 선물이다! 야호!
어머나, 조슈아, 착한 일 많이 했구나. 산타 상어가 선물을 놓고 가셨네.
네! <laughs> 내년에는 착한 일 더 더 많이 해서 더 멋진 선물 받을 거예요.
조슈아, 선물 받았구나.
응.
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을걸. 친구랑 동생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할머니 상어도 도와드렸어야 했어. 몰라 몰라 몰라. <laughs>
<laughs> 망치야, 이거 받아. Merry Christmas.
이거 나 주는 거야?
그럼 크리스마스잖아.
정말 고마워, 조슈아.
아이 참, 아이 좀 떨어져.
너도 메리 크리스마스야.
<laughs> 알았어.
메리 크리스마스!
<laughs> 좋아요 꾹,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